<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민규 형이 사람들이 고우림 외칠 때 나는 조민규 외칠 거라고 했는데 <laughs> 민규 형 이런 기분이었군요. 진짜 우리 민 교수님이 나타나면 이런 기분이구나. 야, 이 다음으로 이제 와카와카 나오고 Rise 나오고, 에? 막 뭐 저기 Gethsemane 나오고 막 그냥 찢어줘야 되는데. 여러분, 저도 이거 한번 해보셨어요. 같이 해봅시다. Fight the fear, fight the fear, fight the fear, fight the fear. Rise up from the ground, gonna make you a believer. 감사합니다. 아유, 이 맛이면 이 맛이야. 에? 이 맛이었어. 에? 내가 옛날에 형들이 떼창을 하도 하길래 내가 Bad 갖고 와가지고 So I 같이 하려고. 에? 제가 여러분 이렇게 놀고 싶어 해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setlist를 준비를 하면서 뭔가 신나는 파트들이 좀 뭔가 setlist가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떤 곡을 넣지? 아무래도 새로운 곡을 넣어야겠다. 그런데 갑자기 막 무슨 노래야? 이런 식으로 당황을 하실까봐 회사에 의견을 내서 그래도 원곡 음원이라도 올려서 조금 이렇게 setlist 스포를 해서 아, 이런 곡을 부를 수도 있겠구나라는 뭔가 예습이 좀 되게끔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그렇게 의견을 냈는데 조금 도움이 됐을까요?
네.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진짜 1부부터 멋진 또 안무와 함께 저의 음악의 날개를 달아주신 우리 더 페이지 댄스 그룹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약간 그거 같아요. 무협 영화에 약간 수련할 때.
TV를 많이 봐서 이런 거 좀 생각이 나네요. <laughs> 좋습니다. 아, 이렇게 신나는 곡이 지나갔고, 아, 이제 몇 곡 더 하고 싶지만 이제는 앉아서 즐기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편안하게 앉으시고 좋습니다. 숨을 좀 고르고. 아, 그리고 사실 우리 멤버 중에 우리 형호 형한테 너무 고마운 마음이, 제가 사실은 이제 워낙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멤버들 각자의 이런 성향과 목소리의 느낌들 이런 것들을 너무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연장에 듣는 팬분들께 사운드가 나가는 거를 우리 멤버들이 조금 더 잘 알아줄 것 같다, 잘 조금 이렇게 체크를 해줄 것 같다는 생각에 형호 형께 따로 연락해서, 형 진짜, 진짜 미안한데 나 사운드 한번 같이 봐주면 안 돼? 이렇게 돼서 어제 첫날 리허설 때 여기 앉아서 감독님 뭐 이거 좀 올려주시고 뭐 좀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제 목소리가 돋보여서 여러분께 전달될 수 있게 아주 큰 도움을 줬습니다. 형호 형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laughs> 사실 어제 리허설 때 형이 이제 들어주는데 사실 떨리는 거예요. 리허설 때 떨리는데 형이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말을 할 것 같으니까 뭔가 더 신경 써서 해보고 해서 이제 딱 형이 오길래 아, 뭔가 지금 문제가 있다. 나한테 뭔가를 우리가 지금 이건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할 것 같다 라고 해서 딱 왔는데 얼마나 좋아. 좋고 야, 너 잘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딱 말을 해주는데 너무 큰 힘이 되는 거예요. 네. 진짜 제가 이렇게 형들한테 사실 의존을 많이 하나 봐요. 네. 어쨌든 우리 나머지 형들도 우리 막 진짜 넌, 야, 우리 지금 무대에 한 지금 짬밥이 있는데 잘 할 거다. 우리 믿는다. 이런 식으로 또 격려의 메시지도 많이 보내주고 이래서 너무 고마운 마음이 컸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공연을 준비하는 바람에 지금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곡의 그런 믹스 과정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참여를 못했어요. 근데 그런 거에 있어서도 저를 충분히 다 배려해주려고 노력해주고 그렇게 또 따뜻한 마음을 품어줘서 제가 이렇게 또 무대를 잘 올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멤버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어제 우리 회사분들이 우림씨 멘트 너무 급하게 하려 하지 마요. 네. 그냥 천천히 즐기면서 우림씨가 뭘 해도 팬분들이 다 좋게 봐주실 테니까 너무 막 멘트가 막아뜬다고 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러지 말라고. 그래서 아, 네, 오늘은 좀 천천히 여유롭게 한번 이야기가 나누듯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편하게 말씀드리는데 괜찮죠? 네.
네.
네, 아, 이제 다음 곡을 또 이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곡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할 당시에 그때 이제 여러 가지 곡들이 이제 후보로 있어요. 있는데 이제 거기 있는 음악 감독님과 누구들 앞에서 이제 컨펌을 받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곡을 부르고 싶었었는데 이 곡이 안타깝게도 채택이 되지 못했어요. 그랬던 마음에 언젠가 우리 팬분들 앞에서 나의 목소리로 들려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곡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자우림 김윤아 선배님의 고잉 홈이라는 곡인데요. 가사 내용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정말 우리 여러분께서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짐이 내일에 조금 더 편안한 행복한 일로 바뀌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께 따뜻하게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고잉 홈 들려드릴게요.